오늘의 역대상 14장 말씀을 통해 우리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기도의 제목을 찾고자 합니다. 사무엘서가 비교적 이스라엘 역사를 연대기 순서에 따라 충실하게 기록했다면 이 역대기는 하나님의 영광과 또 다윗 왕조의 번영이라는 이 신학적인 주제를 부각시키기 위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재배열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러한 경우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나 열왕기서와는 다른 관점에서 이스라엘 역사에 담겨있는 그 신학적인 의미를 우리가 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앞서 역대상 13장에서는 다윗이 예루살렘의 언약궤를 이제 안치할 그런 계획을 세우고 언약궤를 이렇게 이송하던 도중에 웃사의 죽음으로 인하여 이 운반이 잠정 중단된 내용이 나왔습니다. 시간 순서대로라면 예루살렘 성으로 이제 언약궤가 운반되는 그 역대상 15장의 내용이 바로 이어져야 자연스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역대상 13장과 15장 사이에 오늘 본문의 내용이 이렇게 삽입된 것은 역대기 저자의 어떤 특별한 의도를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역대상 14장은 사무엘하 5장과 내용이 거의 동일합니다. 사무엘하 5장에서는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으로 즉위하고 예루살렘 성을 정복한 사건 이후에 이 본문의 내용이 나옵니다. 하지만 역대상 14장은 사무엘하 5장처럼 어떤 역사적인 배경은 언급하지 않고 바로 본문의 내용이 나옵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이렇게 호의적인 외교를 펼치는 것은 전적으로 여호와의 섭리의 결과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본문 1절 말씀 보시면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고 말씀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언약의 상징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하여 광야 생활할 때부터 이스라엘 자손들을 인도하고 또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바로 앞장인 역대상 13장에서 언약궤가 다윗 성에 안치되지 못한 이유는 다윗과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묻지 않고 율법에 어긋나는 방식으로 일을 수행했기 때문입니다. 또한 아직 가나안 정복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역대기 저자는 다윗 왕의 번영의 이유를 하나님의 축복과 또 다윗의 신앙으로 설명하고자 합니다. 앞서 역대상 13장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한 번 선택하신 자는 혹시 실수를 범할지라도 징계는 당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의 대상임을 보여줍니다.
1절 말씀에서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냈습니다. 이 보내다라는 단어가 앞서 역대상 13장에서 웃사가 손을 펴서 이 언약궤를 붙들고 죽었을 때도 동일하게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인간적인 노력들을 완전히 무산시키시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통해서만 이스라엘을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이 동일한 단어의 반복을 통해 보여줍니다. 우리의 잘못에는 징계하시지만 여전히 축복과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들은 내려놓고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사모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2절 보시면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을 깨달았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앎이었더라고 말씀합니다. 이와 병행구절인 사무엘하 5장 12절에서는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서에서는 여호와께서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일과 이스라엘을 높이신 것, 이것을 별개의 사건처럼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따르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과 이스라엘이 높아진 것, 이 모두가 바로 여호와를 통해 이루어진 은혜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서는 다윗이 깨달은 사실을 단순히 그냥 시간적인 순서대로 나열했다면 이 역대기는 개별적인 이 사건들을 어떤 신학적인 해석으로 이렇게 연관시켜 놓은 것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다스리는 이스라엘이 높아진 것을 통해 교만해지기보다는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체험했습니다. 우리는 보통 어려움을 당할 때는 하나님을 찾지만 그 고난의 시간이 지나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역대기서는 다윗의 이러한 성숙한 신앙의 모습을 통해서 내가 번성할 때 더욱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해야 함을 깨닫게 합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나 형통할 때나 늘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찬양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나라를 부흥하게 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2절 중반에 보시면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관심은 다윗 한 사람, 이 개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본문 말씀은 당시 포로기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깨닫게 했을 것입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 드리며 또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든든히 세워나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11절 말씀 보시면, 이에 무리가 바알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갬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병행구절인 사무엘하 5장 20절에 보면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서에서는 마치 다윗 한 사람만 바알브라심에 올라간 것처럼 묘사했지만 오늘 역대상 본문에서는 다윗과 더불어 많은 군사들이 무리가 함께 올라갔다고 기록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뜻을 존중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인 이 이스라엘 공동체의 뜻도 존중하면서 백성들의 참여를 함께 유도하는 그런 현명한 지도자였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서에서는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라고 표현했는데 반면 역대기서에서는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본문 바로 앞절인 역대상 14장 10절에서 내가 그들을 내 손에 넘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약속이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사무엘서에서는 전쟁의 주체가 다윗 앞에서 싸우시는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강조했다면 오늘 이 역대상 본문에서는 여호와께서 다윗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전쟁을 승리로 이끄셨다는 것을 좀 더 강조합니다. 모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자 다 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순종을 통해 역사하기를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마지막 17절 보시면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본문 이 17절 말씀은 사무엘하 5장에서는 기록되지 않은, 반복되지 않은 이 역대상 14장에서만 나오는 내용입니다.
이 역대기 본문을 처음 접했던 그 첫 번째 독자들은 바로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시 세워야 하는, 재건해야 하는 그런 백성들이었습니다. 다윗 왕국의 이런 번영과 다윗의 기도와 순종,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것이 가능했다는 것을 보여줌으로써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떤 신앙적인 결단을 더 이렇게 촉구하게 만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윗보다 앞서 나가셔서 블레셋을 치심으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다윗의 이름도 온 땅에 퍼져 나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17절 후반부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어떤 군사력과 같은 이런 외적인 것으로 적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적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을 주실 때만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전쟁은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원주민들을 거의 점령한 상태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블레셋과 전쟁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마지막 전쟁에서 실패한다면 지금까지 전쟁에서 승리해온 것이 모든 것이 무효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이 중요한 전쟁에 직접 개입하셔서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할 경우 축복해 주시겠다고 하신 그 신명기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신명기 11장 25절에 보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밟는 모든 땅 사람들에게 너희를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게 하시리니 너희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고 말씀합니다. 사무엘서에는 없는 이 내용을 역대기 저자는 의도적으로 여기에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당시 이 역대기를 읽는 1차 독자들, 즉 포로기 후기 시대 이스라엘 공동체는 자신의 조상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이제 출애굽하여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개척해야 했던 것처럼 이제 자신들도 바벨론 포로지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다시 세우는, 재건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대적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할 것이다. 이 약속의 말씀이 당시 포로지에 있던 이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매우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날 우리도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승리할 수 있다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이 땅에서도 승리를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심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난이 찾아올 때나 형통할 때나 늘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 드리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